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혼인잔치에서는 신랑과 함께 연회를 즐기는 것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신랑이 오는 때부터 즐거운 잔치가 시작이 되지요. 그런데 이 잔치에 들어가는 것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등불을 준비해야 되고 그 등불에 불이 켜져 있어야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등만 준비했던 미련한 다섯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야기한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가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점검하기 위해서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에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하십니다. 앞서 말씀하신 부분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주어진 기회가 바로 지금이기 때문에 놓쳐서 안 되는 것이 바로 깨어 있음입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준비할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언제 나태해지는지 아십니까? 우리 신앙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때가 내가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할 때예요. 내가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할 때예요. 코로나 때니까 이때는 내가 봐줄게. 너희들 모이기도 힘들고 어려우니까 나중에 잘 나오면 돼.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이와 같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이 주저앉지 아니하고 제자리 걸음하지 아니하고 주춤거리지 아니하고 머뭇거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발전하고 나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등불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던 이 지혜로운 처녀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러한 자들의 것이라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다 천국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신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분명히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또 지금 우리의 신앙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돼요. 멈춰 서 있는 시간이 아니라 이와 같이 어려운 때에도 내 믿음과 신앙을 앞으로 전진하게 하는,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발전시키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 오늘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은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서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천국의 주인공이 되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